와, 이 부자는, 진짜, 아, 어? 이번에내 헤이아체로 하는 건가? 오, 씨, 한타 더? 올라와, 올라와, 뒤졌어, 올라와. 한타 더 때릴 거야, 아마, 여기. 그쵸? 때리고. 아 찍어, 찍었어야 돼. 뒤져, 뒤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와, 안 맞어, 뭐야, 야. 위치 깡통 로봇이. 안 맞어, 안 맞어. 일로와, 일로와. 좋아, 좋아, 다음. 아프잖아. 팽이아측 분권이 없었어 아우. 졸라 아프네. 오우, 씨. 미친 깡통 로봇이. 한타 더 오겠지? 어. 예상했음. 이게 반격기인가? 아 어, 들어가다 맨날 맞아. 우 씨. 한타 더, 한타 더. 왜안 들어와? 다음. 뭐하냐? 나이스, 좋고요 우와, 뭐야, 왜? 가자, 안 돼. 봐줘, 봐줘. 봐줘. 저리 가, 제발. 우 와! 와, 원투 개무섭네. 어. 방어가 안 돼요. 방어가 안 돼요. 다 아, 뭐야? 아, 끝이 없네, 진짜. 헐. 뭐야? 인성 봐. 미친. 뭐야? 지렸다. 헐. 아, 이래서야 제가 죽은 줄 알았구나 사람들이. 와, 카자 졸았다. 자기 아버지를. 와, 자 페루네 끝이네요. 페류나도 이런 페루나가. 근데 카자는 왜 한쪽 눈이 빨개진 거지? 저도 태극까지밖에 안 해봤어요. 옛날에 철권 태극까지밖에 안 해봤어. 시리우스의 사수. 아, 데빌 인자 때문에 그쵸. 카자마진도 약간 철권 3 엔딩에서 데빌로 변하죠. 카지아가 데빌인가? 그다음에 카자마진 약간 데빌 비슷하게 막 이렇게 되더라. 날개 나던데, 까마귀 같은 거. in reality an attempt by g corporation to take out one of their own had failed and the man they had targeted came baying for revenge okay. the Mr. target's name was kazuya mishima after disposing of the guilty parties without so much as dirtying his hands

마크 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들 반갑습니다. 진파치 누가? 진파치? 처음 듣는 이름데 오, 다 h i r t e r g e 아 헤이아치가 뭔가 이런 옷 입으니까 이상하데 so. 오! 우와 반사, 반사 도봐와 니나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아, 아헤이아치 아파가 진파치야? Sei venuto di persona. Allora e oh, bimbo è quello che si dice sul tuo conto, che i haci. Exociisti? Mi sembrava di aver declinato la tua offerta. che un sono unici e siamo sempre stati indipendenti. Non intendiamo metterci al servizio dei capricci di qualche corporazione.

오우 씨 졸랐는데 와 뭐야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뭐야 벌써 죽었어 오 졸랐어 얘가 실제로 플레이어들도 하는 캐릭터인가 야 거의 뭐 약간 보스 보스 보스몬 느낌인데. 어, 어셉 저것만 좀 조심하면 돼. 어, 저것도 아래로 피할 수 있네. 그만 때려라. 좀 그만 때려라. 아프다. 아프다. 어우, 뭐야. 안 맞아. 미치. 그만 때려라. 아프다. 아프다! 좋아 아 여기가 문젠데 우와 여기 이거 여기가 문젠데 여기가 문젠데 어오오어 어, 이거 제발! 아, 그렇지! 나이스! 일루와 일로와! 망했다, 망했다! 오! 나이스! 멍청아! 안 맞지! 멍청아! 안 맞지, 안 맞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움직임이 컸지! 일어나, 일어나! 빡! 이 새끼야! 됐어, 들어와! 혼방진 새끼! 나이스! 꿀어라. 꿀어라. 아 헤이하치가 데빌들을 다 없애려고 하는 거구먼 共に 데빌 도발을 목라모모노자토. 거부시대의 결착은 뜻이다. 기사마니는 여론의 선동에 시도해 부각해 우소 오호. 오 되게 잘 생겼다 근데 인간이 약간 데빌이 위험하다고 느껴가지고 데빌을 제거하려고 하는 건가? 그래도 아들하고 손자인데 좀 그런데. Day in, day out, I found myself at the library pouring over articles. 사자분신? 나루토야? 사자분신? I s c a v e n g e d them all, looking for anything I could find on G-corporation's Kazuya, including his historical and familial links to the Mishima Zaibatsu. 아, 그냥 뭐, G뿔 뭐 그런 거 없고, 그냥 사이가 안 좋은 거야. 그냥 사이가 안 좋은 거야. 미시마 차이바츠. 아 여기 나오네. 쟤무 뭐 수영이? <laughs> 야 얘는 거의 대마왕인데? 헤이아치보다 더세 보이는데? 수염이 거의 막 솟구쳤습니다, 지금. 어, 헤이하치가 진파치를 죽였나? 그 그러니까 수염으로 그냥 때리면 가게흰 수염인데, 흰 수염. 아 미시마제벌의 총수에 카자마진이 앉았었구나 그래서 이제 미시마제벌의 총수였던 카자마진이 카즈야랑 전쟁을 일으켰네 쥐사랑 대립한거죠 야 근데 나 태그할때는 카자마진 되게 잘생겼었는데 여기서 되게 못생겼다 진카사

어디에 이용할까만. 어쨌 나무를 찾으면 이거니 흩뜨대들 그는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둘리니와서 오세요. 얘네도 그지 아, 진이네. 카자마진 아닌가? Everything looks clear. 네내 철권3 태그 때 주케였지 오 지렸다 데빌로 변한거야? 데빌진? 어 살아있네 와야 거의 닥스 호랏냐 이건? 개간진데 니네가 상대할 애들이 아니야. 상대할 애가 아니야. 어왜그러지 지쳐 있는 건가? 우와. 오. 중동의 어느 시장. 카자마진 여기까지 온 건가? 어 왔네요 왔네요. 오 여기까지. 오 누구야? 어 얘가 얘가 걔 아닌가 라스 오 얘도 세네 어 내가 라스 어 내가 라스 뭐야 총이야 그래 아총 어, 아니네요 총인줄 알았더니 얘는 기술이 뭐지 나 기술 모르는데 일단 요렇게 치는게 있고 얘도 미시마가의 마, 미시마가인가 돌게 주제좀 하는데 엑스레이아이 비겁한 새끼 이거 총질? 넌 이, 너는 뚝배기 넌 뚝배기가 좀 깨져야겠어 안되겠어 얼로와 총질을 해? 아 이따 스토리 나온다고요? 우와진이 비겁한 놈이 비겁한 놈이 오! 나도 총질 할수 있네? 개이득. 야! 그래, 주먹보다 강한 게 총이지. 야! 안녕! 데미지 졸랐을 때? <laughs> 안녕! 어, 얘총 사용하는 애네. 헐권에 총을 쓰는 캐릭이 있다니. 좋아, 다음 놈. 안녕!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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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기! 야! 어우, 좋은데. 예. Yeah. 원래 주먹보다 강한 게 초리, 총이죠, 총. 어우, 도망가야 돼. 어우!

Things just got a whole lot more complicated. No, there's no point. We'll have to stay one step ahead. Ma se l'essere disumano in Estremo Oriente non era Jim. Chi era? O cosa era? hmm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핵 핵은 아닌 거 같고 얘가 에어 스트라이크 승호의 연세에 where i finally found y o r name in a single paragraph Kazumi Hachijo 하치조 카즈미 a t no mention of what kind of life she and Hehachi had led together 하치조 카즈미 but it confirmed that Hehachi was k a z u y a s father and Kazumi his mother 어 아닌데 so 내가 알기로 카즈미가 아닌데 그걔 누구지? 아이 있는 데 태그 토너트에 카즈야 부인 아걔 이름 뭐였지? 그 카자마진 엄마 이름이 뭐였지? 아 카자마준 맞아. 카자마준.

작전 준비를 이하로 야, 사장이 저러면 졸라 무섭겠다. 지각도 못 하겠는데. 그죠? 회사 사장이 카야 그러면은 <laughs> 각도못 하겠는데. f r u s t r a 어? 얘는 또 누구지? 그의 눈에는 심상치 않은 투지가 깃들어 있었다. 럭셔리한데? 얘는 또 누구지? 얘 누구야? 아 얘가 리차오랑이에요. 아여 리차오랑 멋있어졌다. 옛날에 그 되게 촌스러운 머리 그오대오 가르마 걔 아닌가? 야 리차르드 사람 됐네. 아 맞네. 약간 당난권 쓰던 막걔 아닌가? 그죠? 사람 됐네 사람 됐네. 옛날에 그오대오 가르마 가르마 되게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오, 좋아 건담하고 건담하고 싸우는군.